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늘 먹을 양식과 또 영의 양식을 주셔서 우리를 돌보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엄마랑 아빠랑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먹을 영의 양식을 주시고 그 말씀 듣고 우리의 영이 무럭무럭 쑥쑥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우리가 빈손으로 오지 않고 두 손에 헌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헌금이 빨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즐겁게 예배드릴 수 있는 일에 온전히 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지난주 말씀 기억나나요? 맞아요. 진짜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이시지요. 지난주 말씀에 나온 이스라엘을 이끌고 나온 사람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모세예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와 아름답고 좋은 땅으로 인도하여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인도하여 나왔어요. 모세는 백성들과 함께 아름답고 좋은 땅으로 열심히 가고 있었는데 큰일이 났대요. 무슨 일일까요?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슝슝! 오늘의 말씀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출애굽기 16장 12절 말씀. 아멘. 어우 더워. 너무 더워요. 모세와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아름답고 좋은 땅으로 바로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광야를 지나고 있었어요. 꼬르로 꼬르로. 배가 너무 고파요. 이집트에 있었으면 고기도 먹고 떡도 먹었을 텐데 이곳엔 먹을 게 없어요. 모세, 우리를 광야에서 죽이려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불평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을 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매일 하늘에서 내리는 비처럼 음식을 내려주겠다. 저녁이 되면 고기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요. 아침이 되면 만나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음식을 얼마큼 가져가야 되는지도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저녁이 되자 하나님께서 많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그날 먹을 양식만 담아갔어요. 다음날 아침 하나님께서는 하얀 만나를 하늘에서 많이 많이 내려주셨어요. 와, 이게 뭐예요? 와, 꿀이 과자처럼 달콤하고 맛있어요. 모세가 말했어요. 이것은 만나예요. 오늘 먹을 만큼만 가져가세요.
우리 가족은 많으니까 이만큼만 가져갈게요. 우리 가족은 적으니까 이만큼만 가져갈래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욕심을 부려 가져가는 사람이 있었어요. 내일은 만나가 안 내릴 거야. 그러니 많이 가져갈래요. 내일은 만나가 안 내릴 수도 있으니 많이 가져갈래요. 맞아요. 내일 먹을 것까지 많이 가져갑시다. 이건 다 내 거야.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다음 날이 되니 남겨둔 만나에 벌레가 생겼어요. 모세는 욕심을 부린 사람들을 꾸짖었어요. 그 후에 사람들은 더 이상 욕심을 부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먹을 만큼만 가져갔어요. 내일은 쉬는 날이니 거룩한 안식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내일 먹을 양식까지 준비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내일은 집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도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날보다 음식을 2배로 가져갔어요. 그렇게 하루가 지났어요. 그리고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어제 남겨둔 음식을 먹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어제 남겨둔 음식은 썩지도 벌레도 생기지 않고 잘 보관되어 있었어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음식을 맛있게 먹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도착할 때까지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매일매일 맛있는 음식을 주세요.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밥을 먹을 때마다 맛있는 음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 기도드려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요? 이 시간 매일매일 우리에게 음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드려 볼까요? 전도사님을 따라 해볼까요? 기도손, 기도다리, 눈 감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 먹을 것을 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에게도 매일매일 먹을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영의 말씀도 매일매일 엄마나 아빠나 선생님이나 전도사님을 통해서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매일매일 예수님께로 향하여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